요리초보 필수템 삼 종 삼십 분 안에 완성하는 나만의 요리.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청정원 호밍스 김치제육 곤약볶음밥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다이어트 중인데도 진짜 밥처럼 맛있어서 놀랐네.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면 끝이라 간편하고 칼로리도 낮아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음. 고기랑 김치가 큼직하게 들어있어서 씹는 맛도 좋고 매콤한 맛이 딱 내 스타일. 냉동실에 쟁여두고 먹으면 한 끼 식사 간편하게 해결 가능하니 최고임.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청정원 고추장제육 볶음밥이 그렇게 맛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간편하게 완성된다고 해서 기대했는데 맛은 매콤달콤한 고추장 양념이 제대로 배어있고 쫄깃한 돼지고기와 마늘종까지 들어가 있어서 식감도 좋음. 이 인분이라고 써있지만 성인 남자 혼자서도 뚝딱 해치울 수 있는 양이라 아쉬운 듯? 그래도 계란 후라이 하나 얹어 먹으면 더 풍성하니 추천. 냉동실에 쟁여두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 아삭한 숙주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건 완전 신선함 그 자체. 일 킬로그램 대용량이라 가족들하고 나눠 먹기 딱 좋음. 숙주의 아삭한 식감 덕분에 요리가 한층 더 살아나는데 국물 요리나 볶음 요리에 넣으면 진짜 맛이 업그레이드됨. 특히 냄새도 없고 깔끔하게 세척되어 있어서 요리할 때 부담이 전혀 없음. 냉장 보관하면 신선함이 오래 유지되니까 정말 안심하고 쓸 수 있어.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